천재는 1% 영감과 99%의 땀이다. Genius is 1% inspiration and 99% perspiration. 미국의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의 말입니다. 천재란 단지 1% 정도의 그 creativity, 창의성이요. 그 99% 나머지는 다 노력이라는 뜻이 아닌가요? 1000가지도 넘는 발명품 중에서 축음기라든지 여러 가지가 많지만 특별히 그 백열등을 처음 만들 때 그 속에 필라멘트를 만드는 실험이었는데 6,000가지나 되는 재료를 다 사용하고 1200번의 실패를 거듭한 끝에 성공해서 그의 경험의 얘기입니다. 천재는 1% 영감과 99% 땀이라는 말이 실감이 나지 않습니까? 그 백열등 하나 만드는데도 그 엄청난 노력이 1200번의 실패는 곧 실패가 아니라 성공의 길이었습니다.